안녕하세요. 행동하는 독서 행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많은 도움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몇 분이나 걷는지요? 걷기가 중요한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데 실천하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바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중요한 것을 제일 먼저 해야 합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게 되니까요. 얼마 전에 생로병사의 비밀에서 걷기에 대해 나왔는데요. 그냥 걷는 것은 효과가 없고 걸을 때 보폭을 10cm 더 넓혀 조금 빠르게 걸어야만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걸으면 모든 것이 움직이니까 균형 감각, 근력이 좋아지는데요. 열심히 걸은 사람들은 무릎 연골 주사도 안 맞고 몸도 반듯해지며 약도 안 먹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체가 균형이 잡히면서 허리도 튼튼해지고 걷기에 참여한 사람들은 진통제 사용도 많이 줄었다고 하네요. 재미있게 살기 위해서는 건강해야 되고 건강하려면 운동해야 하며 운동 중에 걷기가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전 10여 년 전 건강검진에서 당뇨 전 단계라는 검사 결과가 나와서 출퇴근할 때 걷거나 버스를 이용하게 되었고 이동 중에도 거의 계단을 이용하다 보니 당뇨 검사에서도 정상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작가 케빈이 쓴 걷기의 재발견은 우리와 환경이 다른 미국에서 걷기 활동을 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와 맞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것은 같다고 할 수 있겠죠? 걷기는 삶의 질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이고 걸을 때는 속도와 경로를 내 마음대로 정할 수 있습니다. 걸을 때는 정말로 주변을 보거나 작은 소리까지 들을 수 있으며 걷기는 일상 속에 끼워 넣어둔 자그마한 현실 도피 수단입니다. 자전거 페달을 밟을 때마다 힘이 솟는 느낌이 정말 좋은데요. 자유의 느낌, 내가 스스로를 완벽하게 통제하고 있다는 그 느낌은 순수한 즐거움입니다. 집에서 일하는 저자는 아침을 든든하게 먹고 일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전에 잠깐 휴식을 취하기 위해 단골 커피숍까지 걸어갑니다. 커피숍은 걸어서 7, 8분 거리여서 소화도 시키고 상쾌한 공기를 마시기에 좋은데요. 커피숍에 앉아 커피를 마시면서 오전의 일거리에 대한 긴장도 조금 누그러뜨리고 창조적인 에너지를 얻은 후 돌아옵니다. 오후에 일을 한 후 10분 거리에 있는 공원에 가서 5km 정도를 뛴다고 하네요.
혼자 걷는 시간은 생기 있는 삶의 원동력이고 걷는 시간은 온전히 개인의 시간이며 심호흡을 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하루에 3km를 걸으면 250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는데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날씬한 몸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다 알고 있듯이 조금이라도 칼로리를 소모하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신체활동을 늘리는 것인데 에스컬레이터나 무빙 레일에 서 있지 않고 걷는다든지 계단을 이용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칼로리를 소비할 수 있는 방법은 많습니다. 의사들은 하루에 30분 이상씩 일주일에 5회 이상을 걸으라고 조언합니다. 하루에 30분 할 경우 심장병 위험 감소, 혈압과 혈당 수치 감소, 혈증 지질 농도 개선, 체중 유지 및 비만 위험 감소, 정신적 웰빙 증가, 골다공증, 유방암, 결장암, 당뇨병 위험을 감소합니다. 운전을 덜하면 혈압에 좋은데 이유는 말하지 않아도 다들 아시겠죠? 걸으면 나 자신도 놀랄 만큼 너그럽고 참을성이 많아지며 그 순간에 집중하게 됩니다. 삶의 속도가 그만큼 느려지고 걷는 것은 신체에 미치는 충격이 적어서 그 자체로 스트레스 감소에 좋은데요. 느리게 걸으며 꽃향기를 맡으면 마음도 건강해지고 자연스럽게 친환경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걸을 때는 걷고 싶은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즐거움이 있는데요. 다양성이야말로 삶의 모든 맛을 만드는 양념입니다. 무엇에 대해서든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은 자아의 감각과 자유의 감각의 자양분이 되고 다양성과 선택지가 많으면 단순한 걷기의 경험이 날마다의 즐거움이 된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걸으면 생각보다 많은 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사용을 조금이라도 줄이고 그 대신 걷거나 자전거를 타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을 조금 늘려보면 어떨까요? 교통 체증 속에서 보내는 시간이 줄어드는 대신 그 시간을 여가와 친교를 위한 시간으로 돌릴 수가 있고 걸으면 직업 생활에도 도움이 됩니다. 걷기 좋은 점 중 하나는 사교의 욕구를 채워준다는 점입니다. 걷기 좋은 동네의 중요한 특성 중 하나는 바깥이 재밌어서 더 자주 바깥에 나가게 된다는 점이고 다양한 사람들과 만날 기회가 생기며 음주운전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휴가를 가면 우리는 걸으며 약간 느리게 살고 하루를 조금 더 즐겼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일상의 압박을 받지 않는 데서 오는 즐거움이기도 하지만 돌아다니는 경험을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했다는 데서 오는 즐거움이기도 합니다. 교통 체증 속에 앉아있지 않고 몸을 사용해서 세상을 탐험한 것이며 휴가가 주는 행복은 상당 부분 우리가 두 발로 걷는 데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걷기는 몸을 움직이는 간단한 행위이면서 풍성한 사색의 원천이기도 한데요. 고독을 추구하는 행위이기도 하고 세상을 구경하며 소통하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아름다움과 낭만과 여유를 찾는 행위이기도 하고 고행과 순례와 저항의 수단이기도 합니다. 이 책은 교통수단으로의 걷기를 다루었는데요. 도보 가능성을 높인다는 것은 자동차를 거부하는 것도 걷기를 낭만화하는 것도 아니며 교통수단의 선택지를 넓히는 방향을 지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이것이 곧 자유의 확장이라고 말합니다. 내일부터 동네 한 바퀴 아니면 직장에서 점심 식사 후 주변을 돌며 하늘 한번 쳐다보면서 삶의 여유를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행동하는 독서였습니다.